예전에도 풀기 힘든 너트를 푸는 뭐 스크류 볼트 리무버로 마모된 너트를 푸는 거라든지 산소 절단기로 녹여서 끊어내는 방법이라든지, 뭐 또 하나는 러스티코 리액터라고 해가지고 볼트와 너트 사이에 융착된 부분에 녹을 제거해서 볼트를 손상시키지 않고 풀어내는 방법, 이렇게 몇 가지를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습니다. 오늘도 역시 안 풀리는 너트에 사용하는 공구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, 이건 뭐 푸는 게 아니고 <laughs> 아예 막 뽀사버리는 너트 파쇄기입니다. 안녕하십니까, 황부장입니다. 이렇게 세트로 구성된 제품이고요. 안에는 네 가지 사이즈의 너트 파쇄기가 들어있습니다. 작동 방식은 아래쪽에 있는 육각 볼트를 돌리면 날이 원 안으로 찔러 들어가게 돼 있는데, 이 안에 풀리지 않는 너트를 넣고 끊어내는 방식입니다. 이거 끊어낼 수 있는 사이즈를 알려드리면, 이건 구 밀리미터에서 십이 밀리미터, 십이 밀리미터에서 십육 밀리미터까지, 십육 밀리미터에서 이십이 밀리미터까지, 이십이 밀리미터에서 이십칠 밀리미터까지 작업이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. 이거 바로 사용을 한번 해봤습니다. 유니버설 조인트 같은 걸 활용해 가면서 써봤는데, 임팩트로 쓰는 건 용도에 맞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. 어메! 이거 제가 바이스를 물려놨는데 이렇게 퀵 그립을 물려놨어요. 이 물린 이유가, 이거 안 물려놓으면 이거 돌릴 때 이 같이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돌아갑니다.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돌아가요. 그래서 돌아가지 말라고 제가 물려놨습니다. 이게 이거 어떻게 쓰란 말이야. <laughs> 이거. <laughs> 여러분들, 이거 <laughs> 제가 마지막으로 제일 큰 너트를 한번 부숴보려고 했는데 절대로 사지 마세요. <laughs> 이게 임팩트 드라이버로 꽂고 돌려도 잘 되는 장면이 그 에스엔에스나 이런 데 많이 퍼져 있던데, 그 임팩트 렌치로 사용을 하게 되면 여기 로드가 망가져요. 안 되더라고요. 이게 쉬울 줄 알았는데 한 바퀴 한 바퀴가 고통스러워. <laughs> 한, 바, 한 바퀴 돌릴 때마다 손이 없어지는 것 같아요. <laughs> 유압은 원래 잘 됩니다. 그거는 원래 검증된 제품이기 때문에 너트 파쇄기가. 근데 이건 수동은 일단 효율이 너무 떨어지고, 이게 대각선으로 이렇게 삐껴 나갔다는 것 자체가 안 되는 거야. 이거는 이거는 일직선으로 파고들면서 부숴줘야 되는데 자기가 자기 힘에 못 이겨서 이렇게 뒤틀리는 거잖아 이게. 음.
이건 안 돼요. 에스엔에스 보고 리뷰를 해달라고 해서 저도 혹 했습니다. 솔직히. 어, 준비 중입니다! 이렇게 하면서 <laughs> 답글도 달았는데 <laughs> 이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솔직히. 근데 이런 것도 필요해.
음.
안 좋은 건 안 좋다고 해야지. 작은 볼트 같은 거는 제가 해봤는데 괜찮아요. 작은 너트. 근데 십칠 밀리미터 정도 넘어가면은 안 되더라고요. 혹시나 그래도 어, 뭐 다른 브랜드는 괜찮을 수 있잖아 싶은 분들은 한번 뭐 사보는 거 제가 권장하진 않지만 뭐 재미를 위해. <laughs> 나눔은 이거 혹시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지금 촬영했던 거는 나눔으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
나눔은요?
네. <laughs> 장갑을 제가 대신에 한 다섯 켤레 해가지고 같이 보내드릴게요. 그게 또 안 낫겠나 싶어요. 제가 이게 원래 제품 성능이 좋으면 쉽게 설명도 해드리고 재밌게 꽁트도 넣어서 보여드리려고 했는데,
여보세요?
어, 우성아.
예.
아, 오늘 그 한번 영상에 나오려고 했는데 그 안 올라와도 될 것 같아.
네.
망했어.
망, 망했다고요?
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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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아, 왜, 언제 가면 되나요, 그러면? 어, 언제나 준비돼 있습니다.
언제나 준비돼 있어.
예.
벗, 벗는 것도 되나? 아무튼 다음에는 조금 더 재밌고 정확하고 좋은 제품으로 제가 들고 와서 보여드릴 테니까 다음에 뵐게요. 감사합니다. 아, 오늘 영상은 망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이게 편집되면 몇 분으로 나올지 모르겠어요. 근데 너무 짧고 그러면은 심심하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정말 도움이 되는 꿀팁을 하나 말씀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려고 하는데, 여러분들 공구 파우치나 공구 가방 아니면 작업복 같은 게 현장에서 일하다 보면 많이 해지고 구멍도 나잖아요. 그래서 바느질로 이렇게 꼬매야 될 때도 있는데, 그 바늘 그 조그만한 구멍에 그 실 넣기가 힘들어서 그것 때문에 안 하시는 분들도 있지 않습니까, 바느질을. 그래서 이 바늘에 안 보고도 실을 넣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거 사실 저희도 처음 해봤거든요. 대박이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어, 어, 어렵구나 이게. 시, 어, 씨.
스미스와 투어에서도 세번의 우승이 있는 호주의 케나 그린.
어디다 해야 돼 이거. 뭔가 좀 손에 땀이 많아야 되나? 아니 같은데 이 사람.
짧게 짧게 하던데 한 이, 삼 밀리미터만 왔다 갔다 하던데요? 그렇지. 그렇지. 어, 들어왔어. <gasps>
<laughs>
진짜 돼.
어떻게 어떻게 이게 되지? 어, 다시 한번. 이야, 야, 이 혁신이다 이거. 이렇게 해서.
오!
오, 대박이다. <laughs>